아닌가?
코너님은 항상 붙어서 딜하더라고요.
뭐 저기로 바꾸셨어요? 돼지로?
광역이에요.
아니요, 파산 바뀌었어요.
아, 얼르셔도 돼요, 이제?
예.
그렇구나.
건막 줄 거예요. 천으로 오세요.
건막.
건망미씨.
지휘 써불었어요.
광역. 방패예요.
방,
자리 있어요.
계세요.
천에 계세요.
천유지.
자생,
자생.
자생,
미인님한테, 아, 됐어요. 넘어갔네.
광역.
회전.
다운 준비,
천이겠죠?
아마도.
천이에요. 딜컷 준비. 딜컷.
힐, 컷.
딜하세요.
네.
천으로 오세요.
천으로 오세요. 건막 줄 거예요.
엄마,
기절 준비. 기절.
절,
장,
레이저 전에 다운.
광역이에요. 다운.
다운.
택문양 확인하세요.
1번 준비.
천에 계세요. 자생.
엄마,
1번 출발, 2번.
천이지?
2번 출발, 3번.
3번.
광역.
이제 미사일 나올 거예요. 3번 출발, 4번.
다음 방패.
막기,
다운.
다운,
4번 출발, 5번.
다운.
5번 출발, 6번. 6번. 6번 출발, 7번.
자일, 방패,
다운.
다운.
다운,
8번 출발했고, 9번.
택문양 인이니까 이거 바꾸고 들어오셔야 돼요.
네.
점프 한번
네.
9번 출발, 10번.
뛰어서 지로 바꾸고 들어오세요.
G로 들어갈게요.
10번 출발, 11번.
택문양 바뀌어요. 1000.
천이다. G로, in으로 들어오세요, 그냥.
맞췄어요, 저.
In 그대로 들어오세요.
어, 뭐야?
인으로 들어가면 돼요.
미사일.
네, in으로 그냥 들어오세요.
다운 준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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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콩님 일로 오세요, 뒤로.
여기 탱자리, 탱자리, 여기.
그 탱자리에요.
광역.
탱자리, 3시 쪽 탱자리에요. 3시부터 5시까지 탱자리.
미사일.
원거리
다운 준비.
in으로 맞추세요.
다운.
다운.
인으로 들어오세요.
초콜릿님 in으로.
광역 나와요.
미사일.
2시랑 10시래요.
다운 준비. 안 가셔도 돼, 안 가셔도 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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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예비자 있죠?
나이스.
예, 아니, 예비지 안 가도 돼요. 그냥 다 바로 밟으시면 돼요, 그냥. 자기 자리 그냥 다 밟으시면 돼요.
맞고.
네, 지목해요.
9명 이상 살았으니까. 미사일.
아니, 지목.
자, 문양 지정.
지어.
G.
지혜요. 자기 자리 준비하세요, 자기 자리.
딜 컷.
딜컷하고 자기 자리 준비하세요. 자, 나가시면 돼요. 바로 밟으세요.
출동.
바로 밟으세요. 자, 딜컷. 딜하지 마세요.
다 붙으세요.
딜컷.
몽키님, 몽키님.
탱님만 딜.
붙어요.
탱님만 딜.
연하.
아, 몽키님 너무 멀다.
에세. 예.
됐다.
몽키님 버릴게요.
벌하시.
어글 잡았다.
됐네.
어글 잡았네요.
예.
네.
딜하세요.
지휘 주세요. 쿨 되시면.
지휘 안 돼요, 지휘 안 돼요.
20, 저는 26.
25초.
25초예요.
네, 25초.
2시 쪽으로 오세요. 원딜들. 원딜들 2시 쪽으로 오세요.
아까 원위치 그대로
건막 줄 거예요. 천으로 오세요.
천으로 오시고.
1000으로 맞출게요. 건막
기절 준비.
기절.
기절.
연장.
방향 나와요.
이거 누구야? 루드레님 1000.
그냥 계속 바뀝니다.
다운.
다운. 탱문양 확인하세요. 탱문양 들어와요.
1번 준비.
인으로
인으로
1000이네요.
바꾸세요. 인으로
인으로 모일게요.
오세요. 인으로, 인으로.
바꾸세요.
한 칸만 뛰세요. 어이구, 내가
어?
자세, 자세.
먼저 받았다.
아이고.
쏘리.
깜짝 놀랐네.
미안해요.
가세요. 바로. 출발하세요, 바로.
3번.
3번 출발. 4번. 4번.
그럼 버리지 말고 그냥 가세요. 그냥 다.
미사일 다음 양파링이에요, 양파링.
네.
4번 출발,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5번.
다운.
옆에 있는지 몰랐네.
5번 출발, 6번.
마지막 문양 1000이니까 한번 점프 떼서 이빈을 바꾸고 들어오세요.
6번 출발, 7번. 7번 출발, 8번.
미사일. 양파링.
제가, 8번 출발 9번.
9번.
다운 준비. 다운.
떴어요.
9번 출발 10번.
그러니까 마지막 문양이 1000이니까 한번 쪄서 in으로 바꾸고 들어오셔야 돼요.
10번 출발 11번.
자, 이제 문양 바뀌어요. 탱 문양 바뀌어요. 이거 2펜터 끝나고 탱 문양 바뀌어요.
11번 출발 12번.
탱 문양 확인. 1000이에요, 1000. 자, 1타. 찌르기, 찌르기. 찌르기, 내려찍기. in으로 바꾸고 들어오세요.
네네.
241, 양파링. 다음 찌르기 3타예요. 찌르기 3타. 내상 계속 유지해주세요, 내상. 다운 준비. 다운. 자, 레이저. 그 다음에 첫타 찌르기. 찌르기 나와요.
광역이에요.
다음 미사일.
네.
in으로 바꾸고 들어오세요. in으로 바꾸고 들어오세요.
제가 할게요.
찌르기 3타.
찌르기,
다운 준비. 다운. 내상 계속 유지해서 내상. 흡수 아직 8개 더 되니까 내상 유지해주세요.
따로 파티 안 바꿀게요.
예. 이거 밟으면 끝나요.
찌르기.
양파링, 양파링.
아, 양파대기네.
문양 지정 나와요. 문양 지정. 문양 지정.
딜컷하고 확인하세요. 지요.
G.
지 맞추시고, 자기 자리 나갈 준비하세요.
오, 뭐야, 천이야, 왜?
자기 자리 나갈 준비. 아, 괜찮아요. 그냥 밟으면 끝나요. 밟으세요, 가서.
가보세요.
밟아요, 밟아요. 세 개. 오, 뭐야? 오, 놀래라.
됐어요. 끝났어요.
깜짝이야.
네.